여러분, 투자와 투기를 나누는 기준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전문가들도 이 둘을 명확하게 나누기는 어렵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둘을 나누는 일반적인 기준은 있습니다. 투자는 명확한 기준을 세우고 그 기준에 맞춰 안전한 자산에 투자하는 것으로 정의합니다. 투기는 명확한 기준 없이 상황에 따라 시세 변동을 이용해 차익을 얻으려는 것으로 정의합니다. 또 투자는 일반적으로 장기적인 목표를 바탕으로 짧게는 몇 년, 길게는 십 년 이상을 내다봅니다. 반면 투기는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성과를 내려고 합니다. 따라서 투기가 아닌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자신만의 명확한 목표와 기준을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목표와 기준을 세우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 걸까요? 가치투자 전문가 벤자민 그레이엄은 투자는 원금의 안전과 충분한 수익을 약속받는 행위라고 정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전에 투자 자산에 대한 철저한 분석을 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올라갈 때만을 고려하는 것이 아니라 내려갈 때까지도 고려해 명확한 목표 수익률을 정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러한 분석 없이 막연한 희망이나 타인의 정보 또는 권유로 수익률만 높으면 그만인 투자를 한다면 투기가 되는 겁니다. 또 투자에서 강조되는 것은 원금의 안전입니다. 원금이 손실되기 시작하면 투자자는 이성을 잃고 자신의 기준과 목표도 상실한 채 수익률만을 쫓아 투기를 시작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내 삶을 유지하기 위한 자산을 먼저 확보한 다음 여유 자산으로 투자를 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투자를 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철저한 분석을 통해 수익률 예측을 해야 하기 때문에 상당한 양의 지식이 필요합니다. 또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목표를 고수해야 하기 때문에 심리적인 측면에서도 어려움을 많이 겪습니다. 점심 메뉴를 고르는 사소한 일에서조차 옆 사람의 선택에 영향을 받아 자신의 선택을 바뀌는 일이 다반사입니다. 수익의 여부가 달린 투자에서는 주변 유혹의 강도가 더욱 클 수밖에 없고 투기 정보에 흔들릴 여지도 많습니다. 일반 투자자 중에서 전업 투자자처럼 투자에 관한 공부를 하고 자산에 대한 철저한 분석을 하며 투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일반 투자자들은 생업으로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투기에 가까운 투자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런 분들에게 직접 투자보다 간접 투자를 권유합니다. 간접 투자는 전문 금융기관 펀드 매니저가 운용하는 주식이나 채권에 투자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전문가가 운용하는 만큼 포트폴리오 구성이 체계적이고 안정적이라 장기 투자에 적합합니다. 또 십만 원 정도의 적은 금액으로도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고 여유 자금으로 투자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간접 투자의 가장 큰 장점은 개인이 종목을 선정하는 데 관여할 수 있는 여지가 없어서 주변의 정보나 권유에 휘둘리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간접 투자를 하더라도 내가 투자한 자산에 관한 기본적인 정보에 관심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내가 보유한 펀드와 관련된 뉴스가 나온다면 자신의 펀드를 한번 점검해보고 펀드 매니저에게 묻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펀드 매니저가 운용 보고서를 보내줄 때마다 보고서를 유심히 들여다보고 자산 현황을 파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운용 보고서를 통해 간접적으로 투자에 관한 지식을 쌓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투자에 관한 얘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투자를 하고 계신가요? 이번 시간을 통해서 투자와 투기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신용회복위원회는 신용회복을 위한 신용교육, 과증한 채무를 경감할 수 있는 채무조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채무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으시다면 신용회복위원회 콜센터 일육공공 오오공공으로 전화하셔서 상담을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